예, 역대상 이십칠 장 말씀. 예, 그래서 이제 역대상에서는 이제 특별히 예, 다윗의 삶과 다윗의 그 통치에 대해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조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대상에 나타난 이 말씀들이 이제 사무엘, 사무엘하 아, 다윗의 그 통치 기간에 나타난 그 내용들과 일치하지 않고 그 내용에 없던 내용이 이제 추가되어 자세하게 기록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역대상에 지금 계속하여 어, 나오는 어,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이십오 장 이 관련된 이 내용들은 이제 사무엘하 쪽에서는 이제 나오지 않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의 그 나라 통치를 이제 어떻게 했는가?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은 에, 특별히 여호와의 전, 예, 성전의 성전 제도를 이제 잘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사장, 어, 반차를 이십사 반차를 만들고, 예, 찬양대 이십사 반차를 만들고, 문지기 이십사 반차를 만들고, 또 레위인들 가운데 또, 어, 이 대제사장을 잘 돕는, 돕는 자, 또 레위인들을 또 별도로 세우고, 예, 오늘은 또 이제 국방에 관하여 이제 열두 개의 조로 만들어서 국방을 지키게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인물들은 이 다윗과 함께 하였던 자들입니다. 예, 그래서 아무나 이렇게 군대 장관으로 세우는 게 아니고 지휘자로 세우는 게 아니고, 어, 다윗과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어 이제 광야로 외국으로 숲으로 이렇게 다녔을 때 함께했던 다윗의 어려운 시절에 함께하였던 그 사람들이, 예, 여기에 이제 다수가, 아, 예, 지도자로 우두머리로, 어, 임명이, 예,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각, 아, 지파의 우두머리를 세워서 또 관할하게 하는, 아, 또 이런 일을 감당하고, 아, 이런 일을 하였고, 또 이제 왕의 재산을 맡은 자 이래가지고 이제 예, 곡간을 포도원을 맡은 자, 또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은 자, 기름 곡간을 맡은 자, 또 소떼를 맡은 자, 또 나귀를 맡은 자, 낙타를 맡은 자, 양떼를 맡은 자, 그래서 왕국의 그 재산을 맡은 자들이 쭉 이렇게 나타나고 있으며, 또 이제 다윗을 돕는 자가 있습니다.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었고, 어, 또 이제 서기관도 있고, 또, 또 왕의 모사 아히도벨도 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이 벗, 왕의 벗이 되었고, 옆에서 이제 계속하여 아, 다윗을 돕고 조언을 해주는 아, 그런 자들도 곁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의 통치를 보면 다윗이 독재적으로 모든 것을 처리하기보다는 이제 주변에 있는 신하들과 함께하고 또 상, 도움을 받고 하는 협력하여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이 각 아, 열두 조를 이렇게 볼 때 이만 사천 명씩 이렇게 쭉 이렇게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보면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이만 사천 명으로 다스리기에는 이렇게 그렇게 많은 어, 숫자가 아닌데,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이 열두 조가 이십팔만 팔천 명인데, 예, 돌아가면서, 예, 그래서 첫째 달, 둘째 달, 예, 그 교대로, 교대 근무죠. 예, 그래서 이만 사천 명이 한 달을 어, 책임지고 나라를 지키고 국방을 책임지고, 둘째 달에는 이제 다른 조가 이 조가 들어가고, 셋째 달 이렇게 하여 이제 에, 이스라엘 나라에 많은 군대를 두지 않고 적은 군대 이만 사천 명으로 효과적으로 이제 나라를 국방을 지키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예, 그 달에 속하지 아니한 조는 오히려 이제 가정에서 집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는 어, 어, 그런 이제 여유가 생겼습니다. 국방비에 많은 어, 재정이 지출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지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의 이 에, 통치의 삶을 보면 어, 이렇게 아주 정교하게 에, 제도를 만들어 가지고 나라를 잘 다스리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다윗의 이 통치, 왕국 통치의 모습은 장차 이제 예수님께서 어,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다스리시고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의 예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완벽한 조직으로 인하여. 그래서 이제 이러한 조직을 통해서 어, 다윗 시대에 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블레셋 나라, 에돔 나라, 모압 나라, 암몬 나라, 아람 나라, 주변에 인근 여러 나라들을 이제 예, 정복하고 다스리고 영토가 확장되어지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도 우리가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할 때 우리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